기업 운영의 효율성을 중시하는 담당자라면 매달 발생하는 장애인 고용부담금이 고민이실 겁니다. 단순히 법적 의무를 지키기 위한 비용으로만 치부하기엔 경영상 손실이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제는 이 비용을 전략적 채용으로 전환하여 기업의 재무적, 조직적 성장을 이끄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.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적기 채용입니다. 장애인 인재는 상대적으로 낮은 이직률을 보여 채용 및 교육 비용을 장기적으로 절감해주며 적합한 직무 배치 시 비장애인과 대등하거나 오히려 더 높은 업무 몰입도를 보여줍니다. 또한 의무 고용률을 초과 달성할 경우 국가로부터 장애인 고용장려금을 지급받을 수 있고 시설 및 장비 무상 지원 혜택을 통해 초기 투자 비용도 아낄 수 있습니다. 만약 직접 채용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장애인 표준 사업장과 협력하는 연계고용 제도를 활용해 보세요. 이를 통해 납부해야 할 부담금은 획기적으로 낮추고 재무적 이익은 실질적으로 챙겨보세요. 장애인 고용은 단순한 지출 방어가 아닌 순이익을 약 2.6배까지 높일 수 있는 데이터 기반의 경영 혁신입니다. 이제 한국장애인고용정보센터를 통해 부담금 고민은 덜고 우리 회사의 혁신을 이끌 인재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